자, 장호준입니다. 네, 계속해서 그러니까 한 가지 좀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음악적인 얘기는 하지 맙시다. 이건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니까 일단은 제가 단순하게 뭔가를 좀 만들어가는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이제 아이디어를 좀 얻고, 특히 이제 신호를 처리하는 것이나 뭐 밸런스적인 것들이나 어떤 그 음향적인 차원에서 여러분들 음악을 저보다도 훨씬 더 기타도 잘 치시고 뭐 하는 분들이 많으니까, 또 저도 제가 녹음을 하면서 제가 어쿠스틱 기타를 실제로 치면서 녹음을 한 거는 뭐 지난 몇십 년 동안에 몇 번이 안 돼요. 대부분 다 세션들 그냥 친한 형들, 좋아하는 형들 불러서 그냥 녹음하는 게 훨씬 더 프로니까 그게 전문적인 거고, 저보다는 훨씬 더 잘하시니까. 그래서 여러분들과의 일단은 이 어떤 그 공부를 위한 것이니까, 예, 그렇습니다. 뭐 조금 더 더빙을 해보죠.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지금 리듬적인 것들만 해놨으니까 뭐 harmonics도 한번 넣어보고, 그걸 또 뭐 delay 이런 것도 좀 넣어보고 하면서 뭔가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뭐 짧게 그냥 몇 가지 좀 해봤어요. 네. 여기서 자, 트랙을 하나 더 만들고, 그래서 제 이 talkback을 넘기고, 지금 이 녹음해 놓은 것에 아마 레벨이 좀 적겠죠. 왜냐면은 연주도 작고 지금 이 프리앰프에서 더 못 키우는 상황이니까 얘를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키울 수도 있겠지만, 일단은 이것도 분명히 latency가 있으니까 delay를 좀 당겨 놓고 한번 그냥 들어보겠습니다. 일단 컴프레서를 통해서 레벨을 좀 키워보죠. 연주에 따라서 약간 좀 실력이 있으니까 뭐 별로일 거예요.
자, 여기다가 짧은 delay를 한번 걸어볼게요. Delay를 여기 이제 스테레오 delay, mono to stereo 요걸 한번 켜놓고 delay는 요 피드백이라는 게 있어요. 피드백은 이제 그 두 번째, 그러니까 소스가 나온 다음에 첫 번째 delay 뒤에 얼만큼의 반복이 있냐를 말을 해요. 그래서 이거는 일단 반복을 좀 줄여놓고 한번 그냥 소리를 들어보죠. 시간적인 것도 있고 요 템포 싱크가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비트에 의해서 같이 따라가요. 일단 그 처음에 harmonics로 해놓은 것만 delay를 먹이고 뒤에 뭐 약간의 애드립적으로 해놓은 것은 트랙을 따로 만들어서 두 개를 빼놓을게요. 그러면 여기서 요 툴을 가위 툴을 골라서 옵션을 누르고 잘라주죠. 그리고 얘는 이제 아래로 내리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다시 자, 일단 여러분들 좀 듣기 편하게 대략적인 레벨 믹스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드럼에다 기준을 두고 레벨 밸런스를 일단 좀 보게요. 기타가 너무 크니까. 그래서 지금 나오는 요 드럼을 기준점으로 놓고 이제 레벨을 잡아보면 지금 그 기타 채널이 좀 커 있어서 그러죠. 이렇게 이제 기타가 일단 이제 리듬이 메인으로 해놓고 기본 리듬부터 레벨 밸런스를 잡아가는 거예요.
지금 reverb가 안 걸려 있잖아요. 아예 지금 하나도 안 걸었으니까. 자, 그래서 요 드럼을 일단 앞쪽으로 빼고, 자, 드럼을 맨 앞으로 빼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부터 해서 기타 더빙 한 것들을 다 선택을 한 다음에 send를 버스 1번으로 보냅니다. 여기 이제 다 그럼 1번이 있죠. 그 다음에 1번에서 여기 AUX에 나온 데다가 이제 reverb를 걸어 놓을 거예요. 여기서 reverb를 Space Designer 요거를 일단 불러봅니다. 그래서 여기 preset으로 있는 것 가운데 뭐 plate 같은 게 좋을 것 같아요. Plate reverb 여기 1.7초 가량 이렇게 요거를 해놨어요. 그래서 요거를 놓고 이제 출력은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서 여기 보면 Send on Fade라고 있어요. 이게 이제 최근 버전부터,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각각의 reverb의 send죠. 1번 들어보면서 베이스가 아직 안 들어가니까 약간 좀 비긴 하잖아요. 네.
뭐 여기다가 약간 좀 심심하니까 우리 이제 쉽게 해볼 수 있는 것은 루프로 가서 뭔가를 좀 더 해볼 수 있겠죠. 퍼커션 같은 거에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나 아니면 약간 뭐 콩가 계열, 봉고, 재밌어지죠, 음악이. 아무래도 일단 콩가가 필요할 것 같아요. 약간 저음에서. 아, 목소리 나옵니다. 예, 조금 전에 잘못 건드렸어요. 뭐 이렇게 이제 음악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조금씩 늘려가는 거. 그러니까 음악의 뭐 음악이라고 만들긴 약간 좀 그런데 어쨌건 이제 이 어떤 작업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은 여러분들 창의력에 따라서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괜찮죠? 네. 감사합니다. 장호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구독하시고 예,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